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25주간 월요일입니다. 우리 제 뒤에 등불이 보이죠? 일단은 어떤 내용인지 복음 말씀을 한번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군중에게 말씀하셨다. 아무도 등불을 켜서 그릇으로 덮거나 침상 밑에 놓지 않는다. 불을 켜서 그렇게 하는 사람도 없을 뿐더러 불을 그렇게 놓으면 <laughs> 불이 날 수도 있겠죠. 등경 위에 놓아 들어오는 이들이 빛을 보게 한다. 등경이라고 하는 거는 등잔을 놓는 그 대를 의미하겠죠. 숨겨진 것은 드러나고 감추어진 것은 알려져 훤히 나타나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어떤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신다는 걸 알 수 있죠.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근데 갑자기 듣는 이야기를 하셔요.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일단은 밑에 거부터 한번 우리가 잘 아는 진리이지만 실천을 잘 못해서 이 법칙을 잘 이용하지 못하는 게 너무 가슴이 아프죠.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러니까 이 등불이 가진 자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빛이 가진 거죠. 그러니까 가진 자는 그 빛을 다른 이들에게 비춘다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가진 것을 다른 이들에게 이익이 되도록 나누어 주고 있다면 그런 것들은 가진 자는 더 가지게 되고, 만약에 등경 밑에 숨겨두면 그 가진 것마저 잃게 된다는 거죠. 불이 꺼져버리거나 그렇게 된다는 거죠. 우리가 부자가 되는 법칙은 너무 간단하죠. 내가 더 가진 자가 되면 되는 거죠. 더 해빙이라고 이런 책도 있고, 모든 어떤 자기계발서에서 보면 자녀들에게 가진 거를 이 세상 사람들의 유익을 위해서 쓸 줄 아는 사람으로 만들어라. 그러면 그 자녀들이 부유하게 된다. 그래서 디펙 초프라와 같은 사람은 두 자녀에게 너희들은 다른 거 생각하지 말고 네 주위의 사람들에게 어떤 좋은 것을 줄 수 있는가만 생각해라. 그래서 한 친구는 자기가 아는 지식을 꼴찌 아이에게 가르쳐 주다가 하버드대 교수가 돼버렸고요. 한 친구는 다른 사람을 돕는 일을 학교도 안 가고 막 정원사 일도 해주고 하다가 사업가가 돼서 인도에서 크게 성공을 했죠. 뭐 이게 기본적인 법칙이잖아요. 근데 모아들이려고 하는 거, 저축해서 내가 죽기 전에 이거를 꼭 써야지. 그러면 아픈 사람이 생기든가 뭐를 사고가 터지든가 해가지고 <laughs> 그 돈마저 싹 날아가가지고 돈도 쓰지도 못하고 항상 가난하게 살 수밖에 없죠. 그래서 저축하는 게 좋은 것 같지만, 물론 뭐 좋은 의미로는 저축을 해야 되겠지만, 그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것들로 다른 사람에게 유익이 되게 한다면 당연히 하느님께서 더 채워주시겠죠. 그러나 그 돈을 주시는 분의 뜻에 맞게 써야지, 이 돈 가지고 뭐 아주 사치를 부린다든가 그냥 먹고 마시는데 다 쓴다든가 이렇게 한다면 하느님께서 그 사람에게는 그런 돈을 주시지 않겠죠. 요 슈돌 슈퍼맨이 돌아왔다라고 하는 거에 요 승재가 나온 경우가 있었는데, 이 승재가 이제 품바하는 이제 뭐 민속촌에 갔나 봐요. 저 뭐 다 보지를 못해가지고 민속촌 같은 데 갔는데 이제 품바하는 이 삼촌들이 와가지고 승재야 배고프다 막 이렇게 우니까 승재가 삼촌 울지 마 막 그러면서 막 눈물을 막 흘리면서 자기가 그 민속촌이라면 그 입장권 거기 막 낙서하고 놀고 있었는데 그거를 가지고 이제 삼촌한테 <laughs> 돈인 것처럼 이렇게 뭐라도 주고 싶은 거죠. 이렇게 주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래서 낙서, 지금까지 지가 낙서하고 있던 <laughs> 입장권이라도 주면서 이거 팔아가지고 맛있는 거 먹어 막 그러는 거예요. 이 옆에 아빠가 보고 황당해 하죠. 그럼 이 아빠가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아이가 입장권을 이렇게 쓸모없는 입장권을 줬어요. 근데 주고 싶은 마음, 이 아이를 사랑하는 이 아빠는 이 아이에게 그래서 1,000원짜리 하나를 이렇게 주죠. 그래서 다시 너 1,000원 가지고 가서 이 친구가 이제 막 아빠한테 어깨에 막 기대어서 막 울면서 아빠 뭘 주고 싶어요. 그래서 뭘 주고 싶은데 나 자세히 들어보니까 먹이를 주고 싶어요. 저 삼촌들한테 먹이. <laughs> 그러니까 1,000원짜리를 줘가지고 이제 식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한 거죠. 하느님께서도 똑같은 마음 아니실까요? 하느님이 우리에게 돈을 주시는데 누군가에게 내가 더 내어주려고 하는 마음이 있다면 당연히 그 사람에게 입장권이라도 좀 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그 사람에게 더 많은 돈을 흘러가게 두는 것은 당연한 거죠. 근데 오늘 복음은 어떤 돈 얘기하는 게 아니라 말씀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얼마 전에 어떤 신부님이 야, 아직도 이렇게 매일 강론을 쓰고 있냐? 그런 새로운 내용이 다 어디서 나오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 한 얘기 또 하고 또 하고 그냥 사례만 바꿔가지고 이렇게 하는 겁니다. 라고 겸손한 척을 이렇게 하긴 했는데, 그 이야기를 할 때 아마도 저는 그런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제가 어쩌면 더 그 말씀을 주려고 하기 때문에 그 말씀을 또 주님께서 주시는 것 같습니다. 오늘 복음이 사실 너희는 아까 보면 말씀에 관한 내용이에요. 너희는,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들어야 하는지, 그러니까 말씀이, 씨가 어떤 사람들에게는 돌밭 주려고 하는 마음이 하나도 없어요. 어떤 사람에게는 아니죠. 길, 어떤 사람은 돌밭 주려고 했다가 안 돼. 또 어떤 사람에게는 가시밭, 이제 막 주다가 내가 없어지면 어떡하지? 그리고 이제 가끔은 처음에 신부님 될 때는 그런 생각도 했었어요. 3년치만 딱 써놓고, 왜냐면 3년, 주일 복음이 3년에 한 번씩 돌아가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가지고 이제 다음부터는 강론 준비 안 해도 되겠다. 이제 그렇게 해가지고, 실제로 그렇게 막 3년치 이렇게 가지고 다니시는 신부님도 받고 했는데, 그렇게 하면 이제 강론에 대한 이제 스트레스가 제일 크니까 그렇게 하면 되겠다, 그렇게 생각도 했는데, 그거는 아닌 거죠. 내가 모아놓는 게 아니라, 내가 계속 새로운 거를 주고 싶은 마음이 있다면 계속 새로운 거를 주님께서 주신다는 그런 믿음인 거죠. 그러므로 너희는 어떻게 말씀을 들어야 하는지 잘 헤아려라. 정녕 가진 자는 더 받고 가진 것이 없는 자는 가진 줄로 여기는 것마저 빼앗길 것이다. 그런데 내가 가진 이 말씀이나 은총이나 돈도 마찬가지지만 내가 원하는 사람들에게만 줄 수 있을까요? 이 불빛은 내가 원하는 사람들에게만 비칠 수 있겠죠. 그게 안 되잖아요. 그렇죠? 내가 빛이 되는 건데. 그래서 등잔불로 비유한 것은 사랑이든 은총이든 말씀이든 누군가에게 어떤 특정한 사람에게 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는 거는 진짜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어떤 우리들의 이익을 위해서 뭔가 이렇게 뭐 유튜브를 하더라도 이게 어떤 특정한 사람, 돈을 낸 사람만 이렇게 어떤 말씀을 듣는다든지, 물론 뭐 그런 것도 거기에서 어떤 수입이 있어야 되니까 필요하기는 하겠지만, 그렇게 하면 이게 진짜 그게 등경에 이렇게 좀 덮어서 어떤 그 안에 있는 사람들만 이렇게 하는 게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라고 하실 때 만인에게 전하라고 하죠. 너희가 골방에서 들은 것을 지붕 위에 올라가서 선포해라. 다른 사람이, 그러니까 태양이 쟤한테만 햇빛 비춰줘야지, 비가 쟤한테만 내려줘야지, 뭐 바람이 쟤한테만 불어줘야지, 그럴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보편적이라는 거죠. 빛이라는 거죠. 그래서 내가 하느님의 말씀을 계속 묵상 기도를 통해서 깨닫고 싶다라고 할 때는 그것들을 내가 이 사람한테 꼭 이야기해줘야지, 그래서 이 사람을 꼬셔야지, <laughs> 그렇게 하는 거는 진짜 하느님께서 그런 식으로는 말씀을 안 주신다는 거죠. 사랑의 블랙홀이라고 우리나라 제목으로는 그렇게 나왔고, Groundhog Day라고 이게 뭐라고 하죠? 뭐 아무튼 뭐 그런, 뭐 그거는 영어 제목은 그렇게 돼 있는데, 이 남자 주인공이 기상캐스터, 유명한 기상캐스터, 그리고 재치가 있어가지고 뭐 기상캐스터 뭐 이렇게 하면서 바람을 훅 불어가지고 날씨를 이렇게 움직인다든지, 그렇게 재치 있는 입담으로 굉장히 유명한 기상캐스터예요. 근데 시골에 내려가서 이 한 축제를 취재하라고 한 거죠. 너무 열이 받아가지고 대충 하고 가려고 했는데 폭설이 또 내려가지고 <clears throat> 가지를 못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하룻밤 더 자게 됐는데 다음에 일어나 봤더니 또 그 축제 날인 거예요. 이게 그 6시 아침에 일어날 때마다 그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이거 이제 시간의 어떤 루프에 속하게 된 거죠. 계속 하루가 반복되는 거예요. 처음에는 하루가 반복돼가지고 막, 아, 이거 뭐하지? 어떡하지? 이렇게 하다가 막 처음에 짜증내다가 한번 즐겨봐야겠다. 그러며, 뭐, 이제 자매님도 만나고, 뭐, 은행도 털고, 몸 안 좋아가지고 마시지 않던 뭐 커피나 이런 것도 막 벌컥벌컥 마시고, 어차피 다음날 또 그대로니까. 막, 그리고 뭐, 아무튼 뭐, 온갖 뭐 그렇게 하고 뭐 술도 이빠이, 이렇게 이빠이 이런 말씀 안 되는데, 아무튼 많이 마시고, 그러다 보니, 이제 삶이 그렇게 했는데 의미가 있겠어요? 없는 거죠. 이게 지금 이 영화의 어떤 상징성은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는데 사는 것 같지가 않은 거예요. 그날 사는 거를 그날 또 사는 것 같은 거죠. 그런데 어떻게 하루하루가 의미 있어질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이 영화를 통해서 한번 말해보고 싶은 거죠. 그러다가 이제 안 되니까 같이 자기랑 왔던 이 기상캐스터 하는데 이제 어떤 프로듀서 이 자매님을 한번 꼬셔보기로 한 거죠. 그래가지고 이제 계속 날짜가 반복되니까 이렇게도 해보고 저렇게도 해보고 하니까 이 여자가 좋아하는 뭐 음식도 알게 되고 이 좋아하는 것도 하고 그 나중에 이제 키스하고 이렇게 집으로 들어가려고 그러는데 이 여자는 계속 거부를 하는 거예요. 왠지. 예, 그래서 뺨을 계속 맞아요. <laughs> 그래서 아니 왜 안 되지? 예, 라고 하면서 이게 결국에는 그것도 포기하고 좀 이게 이 여자가 여자는 모르죠. 여자는 계속 이게 예, 이 남자만 그걸 기억을 하는 거니까 좀 삶을 의미 있게 좀 살아라. 그래서 워낙 싸가지가 없는 분이셨는데 이제 그럼 착한 일 한번 해볼까? 그러면서 이렇게 했더니 이제 주위 사람들이 다 자기를 좋아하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자에게 프로포즈를 할 때 여자가 받아들이는 거죠. 그러니까 그 전까지는 여자가 왜 안 받아들인 거예요? 다 주위 사람들이 이 사람을 다 싫어해요. 근데 나한테만 잘해줘요. 그러니까 엄청 부담스러운 거죠. 분명히 이 사랑은 나를 차지하기 위한 이기적인 사랑이라는 거를 이 여자는 느끼는 거죠. 자기한테만 잘해주니까. 근데 사랑이라고 하는 거는 만인에게 비치는 어떤 본성적인 것이기 때문에 나한테만 잘해주고 다른 사람들한테는 욕먹고 있으면 왠지 이 사랑이 진짜 사랑이 아닌 거를 여자들은 하루만 살아도 눈치를 채는 거죠. 그러니까 안 됐던 거죠. 근데 주위 사람들에게도 이 여자에게 하는 것처럼 똑같이 사랑을 베풀다 보니까 이 사람들이 다 이 사람을 좋아하게 되고 하니까 나에게 하는 사랑도 진짜겠구나. 이제 그런 마음이 들어서 이제 둘이 진짜 사랑을 나누게 되고 다음날 일어났는데 그 다음날은 내일이 된 거죠. 그래서 축제날이 아니라 하루가 지난 거죠. 그러니까 진짜 삶의 의미는 사랑하는 것에 있는데 그 참 사랑은 한 사람만을 위한 내가 가진 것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그 사랑은 내가 사랑 자체가 돼서 등불이 돼서 모든 이에게 비추는 거고, 물론 그런 빛 가운데에서 누군가에게 뭐 특별히 더 해주는 게 있을 수 있어도 막 그런 경우 있잖아요. 막 자기들끼리 막 좋아하면 사라져버려. 그리고 <laughs> 둘만 막 이런 경우라면 하느님께서 그 사람에게, 하느님이 사랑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랑을 둘 안에 마음 안에 심어줘야 그 사랑으로 사랑할 수가 있는 건데 그 사랑을 주실 리가 없죠. 그러니까 둘의 어떤 이런 사랑이 주위 사람들에게 번져나가면서 모든 사람을 행복하게 만드는 그런 사랑이어야 하느님께서 사랑을 주시는 거죠. 가진 자는 더 받고, 그러니까 주는 사람은 더 받게 되는 게 맞는데 어떤 한 사람에게만 주는 그런 것이 아니라 빛의 본성처럼 모든 사람에게 유익한 존재가 되면 그 유익한 것은 그 주님께서 다시 기름을 채워 넣어 주셔서 부족함 없이 해주신다라고 하는 게 오늘의 말씀인 거죠. 우리가 부유하게 살 수 있는 법 아주 간단한 거예요. 내가 가졌으니까 더 가진 것처럼 주기만 하면 되는데 그 주기만 하는 것이 어떤 개개인에게 특정되어 있다면 그것은 그 사람들을 얻기 위한 나의 이기주의 때문에 진짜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따라서 모든 사람들에게 다 베풀어 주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다면 그것이라면 그게 지혜든지 말씀의 어떤 깨달음이라든지 은총이라든지 그런 것들은 내가 어떤 통로가 되게 되니까 충만히 받게 된다는 거, 저희들 부족함 없이 정말 많이 가진 자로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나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여기 모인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주님과 함께 가서 복음을 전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